엑스알피 리플 홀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백현우입니다. 지난주 후반 이후에 삼천 원대에서 삼천사백 원대까지 십삼 퍼센트 이상의 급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엑스알피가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수급이 우호적으로 바뀌면서 주말을 전후로 해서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삼천오백 원과 사천삼백 원까지 가는 그러한 시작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기관 투자가들의 매수 유입이 크게 증가가 되는 것이 확인된다고 하면서 엑스알피의 가격 전망을 밝게 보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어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에 대응 전략과 함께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핵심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엑스알피의 미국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 승리, 또한 이티에프 신청과 시카고 선물거래소의 선물 출시가 기관 투자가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발하면서 엑스알피가 삼 달러 넘어서 십이 달러까지 올해 안에 돌파 가능하다는 예측이 이어지고 있죠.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에 수익을 올린 상위 다섯 개 암호화폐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일만 엑스알피 이상을 보유한 지갑 주소가 무려 삼십만 개가 돌파되면서 엑스알피의 매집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엑스알피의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이 왜 일어날까 궁금한데요. 대응 전략에서 상세하게 정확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가격 전망 어디까지 가능한지 일 차, 이 차, 삼 차로 단기와 중기 목표가 설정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홀더분들의 오월과 유월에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전략 잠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오월 십이일 이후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삼천육백 원과 사천삼백 원 가기 위한 엑스알피의 대응 전략입니다. 텔레그램 실시간 라이브 매매까지 하고 있으니 소통방에 입장해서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미공개 호재 급등 정보는 어떤 것이 있고 또한 무료 급등 코인까지 받아가는 일거삼득의 효과 혜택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에게 오월과 유월의 급등 코인 관련 브이아이피 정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디에프 자료 열다섯 페이지 차례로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문자로 소통이라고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오사 공이오팔 번으로 숫자 일 번이나 소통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고 핵심 전략 받아가셔서 엑스알피 가지고 오월과 유월에 최소한 오십에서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까지 누적 수익 달성할 수 있게 타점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오사 공이오팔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빠른 입장 도와드리고 무료로 이러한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홀더분들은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죠. 엑스알피의 주봉에서 나타난 것처럼 일 파와 이 파 그리고 조정파 이후에 삼 파가 시작되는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전문가들은 목표가를 일 차로 오 달러까지 한국 돈으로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두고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우상향의 그림 그려갈 수 있고요. 삼천삼백 원대의 현재가에서 칠천삼백 원이면 두 배가 넘는 수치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부분들 유념해 주시고요. 매수 divergence 조만간 다시 한번 오월 말 이후 유월 초부터 크로스가 나면서 우상향의 그림 그려간다면 폭발적인 급등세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대응 전략에서 시나리오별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따른 가격 전망 정확하게 타점 제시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 분석기관에서는 최근 엑스알피 관련해서 분석 기사를 보면 삼천팔백 원을 넘게 되면 사천구백 원까지 다시 한번 빠르게 우상향의 그림 그릴 것이라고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일봉상 이렇게 세력 매수 시간을 따서 매수와 매도만 반복을 잘 해나간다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후에 십이월 말까지 팔 개월 동안 삼백 퍼센트 이상의 누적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형 거래들의 매수 대기 자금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큰 장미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현재가 부근에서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타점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이 세력 매집 신호 화살표 지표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이 지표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세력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제가 지켜보고 있다가 매수 및 매도 시그널 화살표가 뜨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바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신호가 나오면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오사 공이오팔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천팔백 원 넘고 사천오백 원, 오천사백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현재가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셔서 홀딩하시면서 대응 전략에서의 타점 그대로만 적용하신다면 대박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오사 공이오팔 번으로 숫자 칠 번 남기셔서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지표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금융 관련 회사에 다녔던 보통의 직장인이었는데요. 재테크를 위해서 코인 투자를 삼, 사 년 전부터 시작하게 되었고요. 차트만 오랫동안 보고 있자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럴 시간도 없고 또한 생각한 방향으로 잘 가지 않더라고요. 수개월 동안 이 지표도 사용해보고 저 지표도 만들어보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연구 끝에 핵심 지표들을 조합해서 이 세력 매집 시그널 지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진흙 속에서 진주를 찾은 기분이었죠. 이 지표는 가중평균 거래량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 세력들의 움직임을 비교적 정확하게 잡아주면서 자, 중요한 건 상당히 타점이 정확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지표를 사용한 후에 그동안 잃었던 자금 거의 다 복구하고 수익권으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손해봤던 자금을 복구해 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코인 유튜브 촬영을 시작하게 된 거고요. 실제로 최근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이 지표를 가지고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꽤 많은 분들이 나름 큰 수익을 벌어가셨는데요. 자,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 한번 직접 보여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 계정이 백현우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단체 유료 문자 서비스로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죠. 여기 있는 번호도 제 번호가 맞죠. 위에 있는 전화번호와 비교하시면 되겠죠. 제 아이디가 맞다라는 거 한번 확인시켜 드린 거고요. 문자 내용을 보시면 제가 헤데라 코인을 이백칠십삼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문자 발송 일자를 보시면 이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해당 날짜와 시간 잠시 기억해 주시고요. 헤데라 차트를 잠시 보여드리면 자, 보이시죠?
여기 이월 이십팔일이라고 되어 있죠. 오후 다섯 시 이십칠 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때 세력 매수 시그널 화살표 지표도 정확하게 나타났고 이를 바탕으로 이백칠십삼 원에 매수 문자를 드렸던 겁니다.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매수를 하셔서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죠. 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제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평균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권에서 이, 삼 일 동안에 큰 수익을 보셨더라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급등 코인 받아보시고 수익 쌓아가신다면 이십오 년 코인 불장에서 원하시는 수익 충분히 쟁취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바쁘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놓치지 말고 수익 챙겨가시라고 타점 나올 때마다 전부 문자 전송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문자 받아서 수익 안 놓치고 챙겨가실 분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오사 공이오팔 번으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놓치지 않고 정확한 타점 잡으실 수 있도록 보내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도 들어오셔서 코인 관련 중요한 정보도 많이 얻어가시고요. 매매 관련 고급 정보는 물론이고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남들보다 조금 빠른 고급 정보 받아가시려면 상단에 개인 번호로 테리라고 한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홀더분들 단타 급등 종목 선물 잘 챙겨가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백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